실속 있는 내일을 위해서 기술과 열정이 있는 우리 학교로 올 수 있도록!
알아두면 쓸모있는 경북교육청 잡학사전 알쓸경잡, 학생의 삶에 답을 주는 취업명품학교 경주공업고등학교로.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주공업고등학교 교사 김우태입니다. 오늘은 알쓸경잡에서 우리 학교를 소개하겠습니다. 1932년에 개교한 우리 경주공업고등학교는 유구한 문화역사가 존재하고 있는 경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주공고 인근에는 최근 hot place인 황리단길이 있고 천마총으로 유명한 대릉원과 첨성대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90여 년의 긴 전통에 배출된 동문은 약 2만 5천여 명으로 전국 각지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후배들도 공기업, 대기업과 공무원으로 취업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취업뿐만 아니라 싱가포르를 중심으로 한 글로벌 유학을 중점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문 기능을 배출하기 위하여 작년 100억 정도를 들여 교실, 실습실과 기숙사를 모두 리모델링하였으며 인성을 함양하기 위해서 학생 주도형 방과 후와 다양한 체험을 교육과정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드론 측량토목과, 스마트 융합기계과, 전기에너지과와 스마트 전자과 4개 학과가 있으며 4차 산업을 준비하기 위해 스마트 팩토리 마이스터로의 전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디지털 제조의 자발적인 변화와 글로벌 취업 및 유학을 중심으로 우수한 학생들을 우수한 기업에 취업시키고자 하는 경주공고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주공업고등학교 스마트융합기획과 교사 박규태입니다. 저희 스마트융합기획과는 도제교육을 통하여 일과학습을 병행하여 기업 맞춤형 인재를 양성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융합기획과는 2년 연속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공업고등학교 교사 정선웅입니다. 산업용 드론을 반복적으로 분해, 조립함으로써 원리를 이해하고 지상 통제 시스템을 통해서 자율비행을 목적으로 학생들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기에너지과 3학년 김태복입니다. 전기에너지과는 전기 분야의 이론 및 실무 중심의 실습을 통해 전기에너지 산업 분야를 선도해가는 현장 중심형 기능인 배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전기기능사, 공기압기능사, 생산자동화기능사 등 기술 자격증을 통해 한수원, 한국전력 전기 관련 공기업과 PLC 관련 중심으로 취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정교회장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당선이 됐고요. 네, 두 번째는 경주 서포터즈로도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경주공고에서 진행되는 행사를 제가 한번 직접적으로 참여해보고 선생님들과 교감대를 형성해볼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자격증 시험을 치러 여러 학교를 다녀봤지만은 경주공고만큼 깨끗하고 최첨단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곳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 되는 겁니다. 특성화고 구급 공무원. 이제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을 좀 더 집중을 해서 공무원을 꼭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경주공고에 오시면은 다양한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시설도 깨끗하고 선생님들이 되게 친절하시고 물어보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시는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경주공고에 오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공업고등학교 기계과 김정후라고 합니다. 경주공업고등학교의 글로벌 취업반은 3D 캐드와 영어를 중심으로 방과 후에 익혀 3학년이 되면 싱가포르 취업과 동시에 싱가포르 대학 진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글로벌 취업반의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융합기계과 1학년 곽민석이라고 합니다. 스마트융합기계과는 학생 중심의 창의융합형 자동화 로봇 기술 교육을 통해 생산 자동화 기능사, 기계제도 기능사, 선반 밀링 기능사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전공 동아리를 통해 대기업, 공기업, 로봇 융합 등의 진로를 위한 심화활동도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4학년 때 진로 체험으로 이 경주공고에 왔었는데 그때 했었던 기술이 재밌어서 여기 왔습니다. 제가 아직 1학년이라서 제대로 된 목표는 잡지 못했지만 대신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융합 기계와 관련된 자격증을 차곡차곡 모아 실력을 쌓아 올려서 멋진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할 게 많은데 짚라인, 그리고 버스킹, 로봇 댄스 코딩 같이 재밌는 활동들이 많으니까 오면은 즐겁고 재밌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학교로 꼭 와.
안녕하세요. 스마트전자과 조재영입니다. 경주권 내에서 가장 취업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정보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반도체 기업이랑 공기업 쪽으로 같이 준비를 할 수 있는 그에 대한 진로의 고민이 많았는데 경주공고는 그런 준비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로 다가와서 평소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도서부 낭독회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전국 캐드 경진대회에 참가하여 수상도 했습니다. 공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제 9월 달에 열리는 한수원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자격증 대회, 전자 캐드 기능사 같은 그런 자격증들을 많이 준비하고 딸 계획입니다. 실속 있는 내일을 위해서 기술과 열정이 있는 우리 학교로 올 수 있도록!
명품 취업, 글로벌 취업, 경주공고 오세요!